자, 어, 팔백칠십팔 번을 보니까 자연수 n에 대해서 f의 n을 코사인 삼분의 이엔의 파이라고 했고, 이때 이 에프엔에다가 일 대입한 거, 이 대입한 거, 삼 대입한 거 쭉 가서 오십 대입한 거 총 오십 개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. 그럼 실제로 오십 개를 다 구한다라기보다는 규칙을 확인하는 건데, 일단은 에프일은 n자리에 일 집어넣으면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죠. 자, 요거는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고요. 파이 공식을 쓰면 코사인 함수는 유지가 되고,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를 빼면 이사분면의 각이니까 코사인은 음수죠. 따라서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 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. 몇 개 정도 계산하면 규칙이 보일 겁니다. 자, f의 이는 코사인의 삼분의 사 파이죠. n에 이를 집어넣으면 그럼 삼분의 사 파이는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잖아요. 그럼 파이 공식이니까 코사인 삼분의 파이 적어주고, 자, 이 친구는 삼, 사분면의 각이니까 음수죠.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f의 삼은요, 코사인 n자리에다가 삼을 집어넣어봐. 삼, 삼 약분되고 이 파이만 남잖아요. 코사인 이 파이. 코사인 이 파이는 코사인 영이랑 같고 일이죠. 자, 그 다음에 f의 사는 코사인 n자리에 사를 집어넣어봐. 그럼 삼분의 팔 파이잖아. 삼분의 팔 파이. 그럼 코사인 삼분의 팔 파이는 코사인 이 파이 더하기 삼분의 이 파이라고 할 수 있고, 이 파이는 삭제할 수 있으니까 얘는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인데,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는 에프 일이잖아. 아, 결국에 에프 사가 에프 일이랑 같네. 그럼 이거는 앞에 몇 개씩 반복되는구나. 세 개씩 반복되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에프 일, 에프 이, 그 다음에 에프 삼 쭉 가서 어, 에프 오십까지 더할 건데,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, 플러스 일이 반복해서 나올 겁니다. 그럼 전체가 오십 개인데 세 개씩 반복되잖아. 그지? 그럼 여기 몫은 삼, 육, 십, 어, 삼 곱하기 십육은 사십팔이고 나머지가 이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, 플러스 일이 열여섯 세트가 등장을 하고 몇 개가 더 앞에서부터 등장한다는 얘기야. 두 개가 더 등장하는 거잖아.
그럼 내가 파란색으로 밑줄 친 거는 영이지? 영. 그러니까 영이 열여섯 번 나오고 앞에서부터 두 개 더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정답은 뭐가 되는 거예요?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. 어, 이것도 그냥 대입해서 처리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. 자, 고생했고 잘 정리할게요.